안녕하세요, 님띠미들 띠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요, 오늘은 저희 집에 할아버지가 오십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할아버지한테 몰카를 해보려고 해요. 어떤 몰카냐면, 여러분 그거 아시죠? 할아버지 할머님한테 들으면 안 되는 소리 원탑. 살쪘다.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한테 진짜 살쪘다고 하는 거는 진짜 리얼 살찐 거야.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다이어트 중에 있지 않습니까? 몇 달 전에 역대급으로 찌고 천천히 살을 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아마 칠 점 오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? 몰라, 그 사이 정도 빠졌을 거야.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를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과연 우리 할아버지는 손녀딸이 어느 정도까지 살이 불어났을 때 살이 쪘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, 제가 저희 할아버지 들어오실 때 살이 많이 빠졌다, 다이어트 진짜 열심히 했다 라는 걸 엄청나게 어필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있으면 별로 티가 안 나니까 이렇게 배에 힘을 겁나 줘. 숨도 최대한 안 쉴 거예요. 와, 죽을 뻔했네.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어필한 다음에 제가 이것을 샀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, 배 모형이에요. 여기 안에 이것저것 막 넣어가지고 배를 좀 더 부풀게 할 거예요. 이렇게 변화를 줄 거예요. 점점 이게 더 불어나도록. 그리고 이거를 까면 멀리서 보면 저 배 같아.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 배돼지를 보여줄 거예요. 그럼 과연 우리 할아버지는 제가 언제까지 살이 쪘을 때 살이 쪘다는 것을 알아볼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시느라 고생하셨네. 여기 앉아.
아이고.
나 어때? 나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아?
아, 날씬해졌어.
대박! 나 대박. 쫙 들어갔지?
어, 됐다. 얼굴도 살이 빠졌어.
진짜? 얼굴이 이만해?
아니야, 그렇게 안 작아졌어. 네 배는 빠졌어. 날씬해졌어.
이 정도 작아지진 않았어?
아니, 너무 작아졌다 벌써.
그럼 배는 어때?
배 됐어. 그 정도면.
됐어?
그것도 없으면 밥 어디 들어가라고.
얼굴이 좀 괜찮아? 인물이 좀 훤해?
예, 됐어. 그 전보다 나아.
그래?
그 전에 뚱뚱하게 생겼는데, 그렇게. 그게 아니고.
내가 뚱뚱하게 생겼다고?
응.
언제?
아니, 그 전에.
언제? 할아버지 눈에도 내가 뚱뚱하게 보였어, 그때는?
응.
와, 그때 진짜 심각했나 보다. 뭐야?
요구르트 두 개.
와! 이거 그거네! 이거잖아! 단단한 요거트.
어.
그래, 나 이거 먹어.
떠먹어봐. 맛있게 하려면 설탕도 네 맘대로 하면 돼, 만들 때.
어? 단데?
야, 요구르트를 넣었어, 그놈아. 이놈은, 어, 이거, 이거.
아, 요거트 넣었어? 그럼 당이 있는 거지. 아니, 근데 이거 왜 나 주는 거야? 할아버지 필요 없어?
너는 이게, 이거가 필요해. 경우에 따라서 이게 바쁘니까 이거 쳐다보고 있을 수가 없었잖아. 해놓으면 지가 더, 되어갖고 있으니까 보통은 너는 뽑아놓고.
아니, 할아버지도 이거 드실 거 아니야. 그거 필요 없냐고.
나는 이, 내가 이불 속에서 만드는데 뭐들이 이게 조그만, 아, 조그만한데 난 성질이 안 맞아.
가져가.
그리고
아, 나 그냥 요구르트 막 사 마시면 되지 뭘.
우유만 섞어놓으면 돼, 이놈하고 이제.
그래? 잠깐, 아, 나 왜 이렇게, 잠깐만. 요구르트 먹으니까 배가 아프네. 바로 효과가 직방으로 나서. 어씨, 나 너무 나 화장실 다녀올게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시작, 시작.
이 단계부터 빡세죠? 다녀올게요. 아, 시원하다. 뭐 했어?
응?
요구르트에 요즘 맛들리셨구만.
와, 편해.
요즘?
어.
음, 요즘 막 장이 별로 안 좋아?
아니, 안, 안 좋은 건 없는데 매운 거 먹고 약, 약을 먹고 이러면 그냥 배가 그냥 뒤틀리면서 위가 염증이 생겼어. 그래서 이걸 먹기 시작한 거야.
응.
청국장하고 이것만 주로 먹어.
근데 우유 먹으면 살찌는데?
살쪄?
응.
여기, 여기 요만치 먹으면 뭐가 살쪄?
나 저지방 우유 먹어야 돼.
저지방 먹으면 될, 될 거 아니야.
저지방으로 해도 돼?
그렇게 되겠지.
음, 맛있다.
이놈, 이놈 먹으면 안 달 거야, 이건.
어, 안 달다.
응, 그건 안 달지.
음, 음.
그걸로 만, 만들었으니까.
아, 안 달아서 맛없어. 무조건 맛있는 건 달아야지.
그럼 황설탕으로 더 여기다가 넣을 때 이거 위에다가 해갖고.
응. 어, 잠깐만, 전화가 왔다. 잠깐만, 전화 좀 볼게. 아, 이게 그 광고 때문에.
하...
아, 이걸 모를 수가 없겠는데? 이분들? 가보겠습니다. 아, 미안. 자꾸 그러네.
너는 이걸 넣은 게 낫겠구나.
그래? 이걸로 할게. 근데 이거 얼마나 해 드셨어?
약 한, 한 이십 일?
그러면 똥도 잘 넣어?
응.
나 요즘 변비인가 봐. 아, 배가 다시 나오네 점점.
왜, 왜요? 금방 똑 들어갔더니 물 남았어?
아이, 이게 아까 그냥 먹어서 그래 먹어서.
금방 그렇게?
<laughs> 요즘에 소화가 잘 안 되나 봐. 이거 먹으니까 이러네. 아니 진짜 이것 봐. 이렇게 나온다니까 배가?
똥 싸? 어?
아니 나 똥을 아예 못 넣어.
딱딱해서?
어.
그럼 완전히 변비인데, 그거.
아니 배 봐.
에이, 이거 큰일 났지. 뭘 물려는 거야? 뭘 찬 거야? 뭐야?
왜 내 배 보고 그래? 상처야 할아버지 그거.
큰일 났네.
왜 그래? 하지 마! 내 배한테.
아, 그래도 됐구만. <laughs> 야, 이거 임신한 것처럼 만, 만들려고 했어. 에이, 알았어. 아까하고 틀리다.
할아버지 내 배야 근데 진짜로.
그렇게 내밀 수가 없어.
아 근데 진짜 내 배야.
배 아니야.
맞다니까? 봐볼래?
배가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야, 이제.
이거 봐.
에이, 아니야. 살이 아니야.
언제부터 손녀딸이 점점 뚱뚱해지는 걸 알아차리셨나요? 제가 할아버지 만난 후부터 점점 계속 배에다 뭘 넣고 뚱뚱해지는 효과를 했는데.
그 당시 보통으로 봤었는데 오늘 보니까 그렇구만. 아까는 배고 빠졌다고 하더니 갑자기 내밀어. 이상하다. 뭐 배를 넣고 얘기를 했나. 만져보니까 틀려, 감각이.
생각이? 나 무슨 병 걸린 줄 알았어?
이 정도 되면 하자가 있는 거지.
손녀딸이 이만큼 뚱뚱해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?
병원에 가지 안 돼. 병원 안 가면 안 돼, 그거.
왜 병원에 가서 뭐하게?
조사해가지고 어디 내장이 부었나 그것도 보고 해가지고 처리를 해야지 뭐.
아니 내가 이렇게 뚱뚱해질 수도 있지 무슨 병원까지 가? 내장에 가봤자 다 음식물일 거야. 그것도 수치스러운 거야. 그러길 바래?
뭘 그걸 바래. 어떻게 아프기를 바랬는 사람들이 지금.
아니 그러면 아까 전에 나보고 그전엔 뚱뚱했는데 지금 좀 날씬해졌다 그랬잖아.
어.
그때는 얼만큼 뚱뚱했어? 이 정도였어?
좀 나왔어, 이렇게 좀 일자로. 이제 지금 들어, 들어갖고 얼굴도 살이, 살기가 없는 것 같이 보여.
응. 그전에는 얼굴이 넓었어? 넓대대 해가지고.
어, 요, 요가 좀 넓었는데 조금 빠진 것 같아요.
와, 근데 할아버지 그때 알고 있었어? 나 살찐 거? 근데 왜 계속 이쁘다 이쁘다 했어?
뭘 그냥 여자 얼굴로 괜찮아질 정도면.
<laughs> 살쪄서 괜찮았어?
어.
배 한번 쳐봐 이렇게.
어?
배 한번 쳐봐.